안녕하세요. 오늘은 원룸을 보겠습니다. 봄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어요. 비 오는 날 갑자기 센치해지네요. 옛 애인한테 전화들 한 번씩 돌리세요. 전화하셔서 속삭이세요. 돈 갚으라고. 어? 잡히면 죽는다고. 꼭 이런 달콤한 멘트 한마디씩 날려주시고요. 이랬는데 막 모르는 번호로 전화 오는 거예요. 나 미정이 남자친구인데 너 이 새끼 뭐 왜 돈 안 갚냐? 너 어디냐? 도망가세요. 그럴 때는. 그렇습니다. 비 오는 날 센치해질 때 보면 좋은 영상이 있습니다. 그게 뭔지는 마땅히 애드립으로 생각이 안 나네요. 이 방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백에 월세 십육만 원입니다. 저 소화기는 옵션이긴 한데 들고 갔다가는 신고당하니까 곧 유념하시고요. 이 집은 view가 기가 막혀요. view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view가 연탄구이에요. view가 연탄구이입니다. 그 옆은 퇴근길이고 퇴근길에 연탄구이에 소주 한 잔들 어떠신지. 오늘은 이놈입니다. 이놈으로 정했어요. 그렇습니다.